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이 힘들 때가 있고 편안할 때가 있고 노력할 때가 있고 끌려 내려갈 때가 있죠. 나이가 들고 몸이 약해지고 마음이 약해집니다. 앞날이 구만리 같다는 어린 시절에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국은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확인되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아지지 않는구나 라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상실감과 좌절을 주죠. 그러니까 어때요? 노력하다가 안 되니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으니까 때로는 실의에 빠져 있기도 하고 때로는 원망도 해보지만 결국은 커지는 것은 상실이요 좌절일 수밖에 없어서 우리는 우울하게 살고 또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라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죠. 그렇게 그렇게 절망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이죠. 부인할 수 없습니다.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누구나 세상에 태어나면 어쩔 수 없이 죽는 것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나는 죽지 말아야 되겠다, 더 살아야 되겠다, 의지를 불태우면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죠. 하루 이틀은. 그러나 언젠가는 마지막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참으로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죠. 어때요? 아, 죽는가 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죽었다고 소식이 들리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신경이 쓰이죠. 그런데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함께 지냈던 사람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죽음이란 무엇일까? 참으로 슬프구나 합니다. 뭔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처음에 접했던 죽음은 나하고 멀리 있었죠? 그냥 사람들이 죽는다더라. 그런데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 그냥 그 사람은 나를 몰라도 잘 아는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면 죽음이 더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다가 내 가족들이나 친구들 이러면 완전히 가깝지 않습니까? 점점 죽음이 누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나에게 다가오죠. 그러니 슬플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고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상실감은 더 짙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살아서 어떻게 하나, 열심히 산들 희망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우리를 좌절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나이가 든다는 것은 너무나 슬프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그러다가 병이라도 나면, 뭔가 아프면 죽음에 대한 불안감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의식하지 않아도, 내가 죽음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의식하지 않아도 이런 결핍의 요소들, 몸이 아프거나 어떤 큰 슬픔에 빠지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인 죽음에 대한 불안감을 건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 잠도 안 오고 뭘 해도 힘이 생겨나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이것이 인생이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애를 써도 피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여인이 이른 새벽에 어딘가를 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막달라 여자 마리아였어요. 일곱 마귀가 들렸다는 둥 정말 고생하면서 살았는데 인간이길 포기하고 여인이길 포기하고 인간으로서 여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행복을 포기해버렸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절망 속에서 더 이상 잃을 것도 없고 더 이상 무너질 것도 없을 만큼 밑바닥에 있었을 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치유하시죠. 마귀를 쫓아내십니다. 이제 여인은 예수님만 보고 살아요. 저분이 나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죠. 죽은 사람도 살리고 나병 환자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전보다 상실감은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무엇을 믿고 살아가지? 분명히 저분과 함께 했을 때는 기쁨이 가득했고 행복이 가득했고 정말 남부러운 것이 없었는데 이제는 이전의 삶보다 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 빠져듭니다. 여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그분이 보고 싶어서 그분의 무덤으로 찾아갑니다. 무덤이 비어 있었죠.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습니다. 여인은 깜짝 놀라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죠. 그리고 알립니다. 예수님의 두 제자가 여인의 말을 듣고 무덤으로 달려오는데 베드로와 가장 사랑받던 제자였어요. 그 제자 이름은 무엇이죠? 사도 요한이죠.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달렸는데 누가 더 빨라요? 요한이 빠르죠? 왜? 젊잖아요. 빠릅니다. 그러나 먼저 들어가지 못합니다. 베드로는 정말 마음이 너무나 아팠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다는 것이 마음속에 너무나 크게 자리했지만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것이 커다란 불안, 두려움을 가져왔기 때문에 숨어 있다가 이제 예수님께 다가오지만 차마 안으로 먼저 들어가지 못합니다. 베드로는 달려오자마자 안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무엇을 확인합니까? 예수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았다는, 그분께서 입으셨던 옷이 개켜져 있었다는, 무엇을 목격하죠? 예수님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하셨다는 것을, 이제 무덤은 죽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무덤이 되었다는 것을, 빈 무덤이 되었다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라고 하죠. 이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그 끝에 무엇이 있어요? 막달라 여자 마리아가 도착했던 것처럼, 또 베드로와 요한이 도착했던 것처럼 끝에 무엇이 있습니까? 무덤이 있다는 거죠. 아무도 피해갈 수 없어요. 그러나 그 무덤은 죽음이 아니라 이제는 부활의 장소요, 빈 무덤이 되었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원래 무덤이라는 것은 시신이 놓여있는 곳, 죽음의 장소죠. 근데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졌다는 것은 이제는 인간을 억압할 수 없고 인간을 가둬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기에 계셨기 때문이요. 그분이 죽음을 쳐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거죠. 이걸 잘 묵상하셔야 돼요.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죽은 다음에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분을 믿는 사람들에게 지금 여기에서 주어졌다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무엇이 있다면, 생명력이 넘쳐 흐른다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그것을 배우든 배우지 않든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우리 안에 근본적으로 자리하고 있는 불안감, 무엇에 대한? 죽음에 대한 불안감이 생명력으로 인해서 소멸한다는 거죠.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것은 마지막 날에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나는 쓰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넘어져도 일어나면 돼요. 왜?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약하기 짝이 없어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열심히 살고 정말 기쁘게 살고 행복하게 살고자 하지만 얼마나 많은 나약함이 내 발목을 잡습니까? 내 안에 있는 부족함 때문에 웃지 못하고 즐거워하지 못하죠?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안에. 또 주변은 어떻습니까? 가족들을 포함한 주변 환경은 나를 도와줘요? 가족끼리 와서 대답을 못하겠죠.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정말 큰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멀리 있는 사람들이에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나도 상처받지만 나도 상처를 주는 존재라는 거죠. 삶이라는 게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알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 위해서 사는데 정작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가까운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행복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는 거죠. 뭐가 동시에 존재합니까? 죽음과 삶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죠. 이제 죽음과 삶은 그저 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함께 있는 겁니다. 어떤 걸 선택하면 죽을 수도 있고요. 어떤 걸 선택하면 살 수도 있다는 거죠. 뭘 선택해야 돼요? 삶을 선택해야 돼요? 죽음을 선택해야 돼요? 삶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럼 삶을 선택하는 건 뭐예요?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삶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삶이라는 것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습니까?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다는 거죠. 믿음은 어디서 오죠? 들음에서 와요. 뭘 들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죠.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정말 힘들 때는 많은 생각하지 마세요. 내 삶이 우울해지고 내 삶 안에서 분노가 일고 내 삶 안에서 절망에 이르렀을 때 우린 누구의 이름을 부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냥 어 힘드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아니라 예수는 그리스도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지금 내 삶에 희망이 없고 절망이 가득하지만 당신께 모든 것을 맡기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면서 어디 머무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행위 안에 머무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미사요, 말씀이요, 기도라는 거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저 주님 안에 머물기를 바라기 때문에 미사에 온전히 머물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거죠. 이것에 충실할 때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미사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미사할 때도 주변아 지적거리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그냥 아이고 주변이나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엇입니까? 예수님 말씀 듣다가 좋은 건 받아들이고 안 좋은 건 안 받아들이고 이런 거예요? 아니죠. 듣는 마음은 누가 갖는 마음이에요? 이 종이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누가 말씀하셨죠? 성모님 말씀하십니다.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무엇이죠? 내가 듣고 있으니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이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듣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당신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을 주고 당신의 말씀은 나를 구원하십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라는 자세가 되면요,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나요. 내, 나를 내려놓고 죽음을 선택했더니 내 안에서 뭐가 일어나요? 삶이 일어나고 내 안에서 지혜가 일어나고 행복이 일어나는 무엇을 경험합니까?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듣는 자세입니다. 내가 듣기 위해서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이미 나는 겸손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겸손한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물러요. 그럼 자꾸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립니다. 뭐가 들리는지 알아요? 그렇게 말하지 마. 그렇게 행동하지 마. 그렇게 표정 짓지 마. 그리고 낙심하지 마. 절망하지 마. 판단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그러면서 삶이 무거워질까요? 가벼워질까요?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몰라요. 예전에는 손에 쥔 것이 많았어. 그리고 등에 맨 것이 많았어. 근데 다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자존심도 아무것도 아니야. 지나간 상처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맡기고 지금은 살아가니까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내가 일으킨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일으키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내 삶 안에, 내 삶의 끝에 죽음이 무덤이 도사린 것이 아니라 무엇이? 생명이 빈 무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아요. 무엇에 대해서? 나와 다른 사람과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고 그저 지금 여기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미사, 말씀, 기도 안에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머물죠? 그리고 이해했든 이해하지 못했든 예수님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베풀면서 산다. 이 일곱 가지만 기억하세요. 일곱 개 다 기억 못해도 그냥 대충 생각하면 돼요. 세계에는 주님 안에 머무는 것이요. 어떻게 머무는 자세요. 또 어떻게 살면 된다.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 집착하지 않는 거죠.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최선을 다해 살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이것이 신앙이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듣는 마음으로 그저 머물면 돼요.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저 최선을 다하십시오. 삶을 가볍게 하세요. 뭘 그리 걱정합니까? 뭘 그리 염려합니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것을 그저 주님께 맡기고 지금 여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듣는 마음으로 살기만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